안녕하세요, 쓰리탐입니다. 오늘의 리뷰는 보스레이브M.
사라져간 영웅들의 의지를 태워 끝까지 싸우리라.
직업에는 용기사,
이 땅 위에 악의 구름이 드리우게 두지 않을.
마법사,
악을 저지하는 것, 그것이 나의 운명이다.
암살자가 있습니다. 이름도 지어주네요. 용기사 소수석연 let's go! 우와, 청하님 같이 모험해요. 아, 또 양성형 게임이네.
이런 마물이 너무 많아.
로맨틱한 만남?
어서 사부님께 가봐.
첫 보스타임.
봉인검의 봉인을 풀면 강력한 패시브 스킬을 획득해요.
헐, 이어폰 끼고 게임하고 있었는데 옆에서 말하는 줄. 어떻게 벌써 140?
말이에요 말! 확인해봐요. 진화시키면 더 강해지고 모습도 바뀌어요.
이제 업글할 거 많아지겠네.
분노 스킬은 일반 스킬과 달리 엄청 강력해서 효율적으로 사용하면 전투에 큰 도움이 됩니다. 봉인검 진행도가 100%가 되었어요. 어서 확인해보세요.
와, 저거 다 녹음하시느라 힘드셨겠다. 얜 뭐야? 헤이아치야? 죽어 임마. 오, 펫도 업글 시켜야 하네.
우리
무기 강화 나왔고.
게 되었어요. 확인해볼까요? Yeah, like it 장비 강화하는 것도 like it 더욱 강해지는 걸. 강화해보세요.
내가 자주 듣던 노래였는데 뭐지?
VIP가 되면 추가 사냥 경험치와 무료 즉시 이동을 할 수 있어서 빠르게 레벨업을 할 수 있어요.
약초밭이 망가졌어.
VIP 혜택을 체험해보세요.
청하님까지? <laughs> 안 돼요!
지금 VIP가 되면 최대 40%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.
여기는 층마다 올라가서 보스 잡는 곳입니다.
찾아야 해.
설령 계곡에 갈 수 있어요. Snapping, snapping, now I'll let you go. 설령 계곡에 갈 수 있어요. Snapping, snapping, now I'll let you go.
갈게요, 갈게요.
는 곳이에요. 많은 경험치를 주는
레벨업 빨리 하는 곳. 하루에 2번. 돈 내면 더 돌 수 있음. 템 많이 떨궜네. 파티 사냥 있네? 파티 사냥 해봐야지. 해봤다. 이벤트? 오, 이벤트 입장해봐야겠다. 오, 안녕하세요. 뭐야, 뭐 죽이는 이벤트였어? 하,
위험한 이 느낌 경기장으로 I want you.
방금 뭐가 들렸는데? 에이, 사람하고 싸워보자. 눈팅 중. 렙업 할 수 있는 진로가 막혀버렸다. 다른 임무로 업을 해야 하는데. 그래, 자동 전투나 돌리고 누워있자. 월드보스? 어? 여기 한번 가봐야 되겠다. 오, 혼자는 힘들었는데 다행이다. 그런데 저분 <laughs> 나한테 맞고 있는 것 같은데? <laughs> 잡았다. <laughs> 오, 다시 살아났어. 저 복수를 하나봐요. 에이씨, 나도 다시 싸워! 안해, 안해, 안해! 솔직히 이 게임 광고 보고 그런 게임은 아니겠지 생각을 했었다. 하지만 양산형 게임이었다. 그런데 자꾸 마음에 걸리는 게 있다. 롤러코스터, 어허, 롤러코스터, 어허. 굉장히 좋아했던 노래. 가수 청하님이 이 게임의 모델이시다. 그래, 솔직히 그냥 양산형 게임이었으면 시작도 안 했을 건데 청하님 때문에 이 게임 깔고 해본 겁니다. 그런데 이 게임 이름이 뭐였더라? 보스레이드. 어? 보스 레이브구나. 결론. 뻔한 노잼 양산형 게임 청하님 때문에 잠깐 해봤습니다. 끝. 감사합니다.